우리 지희 스님께서는 살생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지금 저 밖에는 많은 개미들이 있거든요. 막 발로 밟아가면서 다 죽이고 있습니다. 저놈이 아들인지 딸인지 구별이 안 갑니다. 큰애와는 너무나 성격적으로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아들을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던 막탄댁의 영향인지 아들 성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골치 아픈 PLDT 인터넷 이전 설치를 포기하고 새롭게 sky 인터넷을 신청하였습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피엘디티를 기다리니 차라리 스카이를 신청해서 스카이가 어, 설치되기 이전에 피엘디티가 오면 그냥 피엘디티로 하고, 만약에 스카이가 먼저 설치를 하게 되면 스카이를 사용하기로 어, 결정, 마음을 먹었습니다. 결국 PLDT 에, 이전 설치는 아예 연락도 오지도 않고 오늘 어, sky 인터넷을 설치하였습니다. 신청은 이번 주 월요일 날 했기 때문에 육 일 만에 에, 새롭게 설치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sky 인터넷은 어, 우리 막내 처제 이름으로 했습니다. 혹시나 지금처럼 피엘디티처럼 속을 썩이게 되면 나중에 돈을 안 낼 작정을 한 것입니다. PLDT 약정 기간이 사 개월 남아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전 설치가 될런지 안 될런지, 연락이 올런지 안 올런지 조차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 남은 사 개월 동안, 그러니까는 아, 해지 신청 이전까지는 분명히 이들이 요금을 아, 청구할 것입니다. 다른 건 못해도 돈은 잘 받거든요. 필리핀에서는 아주 돈 받는 데는 귀신 같은데 돈 받는 데는 열과 성을 다하지만은 서비스는 엉망입니다.
PLDT 사무실에 두 번이나 찾아갔지만 그것도 새벽에 가서 기다렸다가 번호표를 받고 그 업무를 왜 이전 설치를 빨리 안 해주냐고 그 얘기를 하면서 제발 좀 독촉 좀 해달라. 인터넷 이전 설치하는 기사의 전화번호는 절대 안 줍니다. 그렇지만 제발 좀 독촉 좀 해달라. 그 얘기 한마디 하고 돌아오는데 오후 두 시, 세 시에 끝납니다. 새벽에 갔다가 오후 두 시, 세 시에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골치 아픕니까? 이런 일을 또 겪지 않기 위해서 막탄댁의 동생 이름으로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주변에 막탄댁 사촌들도 PLDT 요금을 안 내는 사촌이 두 명이나 있군요. 아, 필리핀의 인터넷 요금이 왜 이렇게 비싼가 했더니만 서비스는 엉망이지 요금 안 내는 사람들은 많지. 그러니 요금 잘 내는 사람한테 비싸게 받아야 하는가 봅니다. 우리도, 어, sky 케이블 이거 한 달에 천사백구십구 페소, 뭐 천오백 페소입니다. 천오백 페소인데 생은 인터넷으로 인해서 필리핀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아가길 바랍니다.